칠레스리가 스타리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화면 초록색깔 프로토스 열두 시 김하영 대원님이고요. 같은 팀의 빨간 색깔 프로토스, 자, 배호성 대원입니다. 자, 상대편에는 주황색깔 프로토스 지금 김기웅 선수가 보이고요. 자, 여섯 시에는 마찬가지로 또 프로토스네요. 어, 보라색깔 프로토스 장한동 선수입니다. 자, 투프로 대 투프로. 제가 봤을 때 dragoon과 zealot 싸움이 조금 더, 예, 초반 싸움이 많이 벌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양쪽에 probe 만나고 있고요. 자, 이 선수들 같은 경우는 제가 예상했을 때 거의 two gate만 <laughs> 사용하는, 예, 그런 수준의 경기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예, 사 프로다 two gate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빨리 갔다 오세요. 안경 찾아오세요.
예, 안경 찾아오겠습니다.
아, 저는 김현민입니다. 저도 스타 초보자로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초록색 김하영 선수. 역시나 zealot을 좋아하는 걸로 유명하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zealot만 뽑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황색 프로토스 포질러 투프로, 어, 포질러 투프로브가 어, 김기웅 선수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시니어 기선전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김기웅 선수입니다. 어, 지금 여섯 시 지산 히르셔 장한동 선수입니다. 지르셔라고 합니다. 지르셔. 안경 못 찾았나요?
아, 저기 있다. 어제 벗어났었는데.
자, 다시 이제 엠씨 장지훈, 열정스퀘어 장지훈 선수에게 마이크를 넘깁니다.
아, 또 제가 엄연히 이 스페셜 스키어 칠레 캠프에서 스타 일이기 때문에 해설을 맡게 되었고요. 자, 요번 경기, 아, 역시나 two gate죠. 자, 열두 시 한번 김하영 선수 볼까요? <laughs> 역시나 two gate입니다. 자, 김기웅 선수 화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two gate. 자, 여섯 시 장한동 선수까지 two gate를 타게 된다면은 제 예상은 맞았네요. <laughs> 맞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이 스타리그 중계를, 네, 기존의 중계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 수준 자체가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요런 점들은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배호성 선수 입구를 잘 막아주고 있고요. 자, 김기웅 선수의 주황 색깔 zealot. 어, 퍼지. 피피피도 안 누르고 퍼지하는 김하영 선수의 인성 좋습니다. 요거 요거 안 되거든요. 지금 저희 피피 파워포인트 죄송합니다.
근데 피피가 무슨 뜻이야? 진짜?
<laughs> 아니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마이쮸 하나 먹고.
네, 저도 뭐 그렇게 깊게 아는 편은 아니어서, 네, 그냥 피피 많이.
지지는 굿게임이지.
그쵸? 굿게임. 그러게요. 피피가 뭘까요, 도대체?
근데 왜 김기웅 선수는 four zealot two probe로 한 거죠?
자, 포질럿 투프로요, 뭐야?
Two probe.
아, 투프로브까지 같이 왔나요?
아니, 지금 아이디가 four zealot two probe라고 써있잖아요.
아, 그러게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한번 인터뷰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좀 트리니티 피, 필라테스도 아니고, 네, 경기 재개되고 있고요.
어, 경기 재개했다.
자, 김기웅 선수, 네, 한 대 두드려 맞았고요. 자, 장한동 선수까지 올라갑니다. 자, 한 대 두드려 맞고, 자, <laughs> 같이 두드려 맞고 있네요. 자, 이거 배호성 선수 컨트롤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거, 아, 지금 언덕에서 싸우는 입장인데 zealot이 하나가 먼저 죽었거든요. 그러나 언덕의 장점을 살려서 충분히 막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요렇게 소모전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씩 피가 빠지는 zealot들은 뒤로 빼주고 새 zealot들을 앞에다가 놔줌으로써 이것도 지금 일 대일 맞짱 뜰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나오다가 뚫릴까봐 그러는 거지.
그쵸? 지금 요거는 같이 이 두 마리 zealot 뭐하고 있나요? 같이 때려줘야죠. 친구가 막고 있으면은 같이 때려주는 게 상책이거든요.
음, 잘 막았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상대편도 어, 컨트롤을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요 zealot들 같이 때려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기웅 선수, 자, 배호성 선수가 방어가 단단하다 보니까 열두 시로 지나가고 있고, 계속해서 쓰리 게이트를 올려주고 있는 김기웅 선수. 어, 요거 들어가나요? 요거 들어갑니다. 이거 들어가요. probe 피해 최대한 없어야 되고, 김기웅 선수 같은 경우는 probe를 가장 많이, 최대한 많이 잡아주는 게 관건이겠죠. 아, 이거 컨트롤 안 하네요. 컨트롤 해줘야 됩니다. 이거 지금 좋았거든요. Probe. 아, 김하영 선수 흔들렸어요, 지금. Probe까지 나와가지고 어택을 해주고 있는 입장이고, 충분히 probe는 안 나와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래도 방어가 잘 되고 있는 김하영 선수고요. 자, 여기서 자, 장한동 선수의 zealot까지, 자, 김하영 선수의 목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자, 배호성 선수는 어디로 가나요? 센터에서 자, 지금 장한동 선수한테 가는 것 같거든요. 자, 김학수 선수, 자, 양쪽 다, 어, 지금 난전이에요. 지금 난전입니다. 방어와 공격을 서로 하고 있고, 이거는 누가 더 집중을 하느냐의 싸움인 것 같거든요.
너무 위험한데?
지금 장한동 선수, 어, zealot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김하영 선수 본진에서 이렇게 싸움이 일어나고 있고, 장한동 선수는 입구를 단단히 막아놨거든요. 지금 조금 불리합니다, 데몬팀.
데몬팀 불리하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미네랄 찍으면서 같이 뭉쳐줘야 되거든요. 컨트롤 조금 아쉽습니다. 스키 타멘테의 컨트롤은 잘하는데 네, 마우스 컨트롤은 조금 별로네요. 자, 우리 동생 두드려 맞고 있으니까 도와주고 있는 배호성 선수. 자, 이 two zealot이 계속 계속 빙빙 돌고 있고, <laughs> 네, 줄줄이 기차 놀이하면서 같이 따라가고 있네요. 자, 테크 한번 봐볼까요? 자, 여기서 또 김기웅 선수 <laughs> 지칠만 하니까 또 육zealot이 들어오네요. 자, two gate에서 계속해서 zealot을 뽑아주고 있는 네, 네 분의 선수분들입니다. 김하영 선수 어디 가나요? 이거 zealot 한 마리 때문에 이렇게 가나요? 또 앞에서 많이 싸워주고 있는데 같이 싸워줘야죠. 삼zealot 놀지 말고. 자, 무난하게 막았고요.
잘 먹었다.
예, 김기웅 선수 지금도 <laughs> 집요하게 때린 듯 똑같은 거거든요. 요거 나는 기마트만 노리겠다. 계속해서 zealot을 보내주고 있고요. 자, two zealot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자, dragoon을 뽑아줄 코어를 올려주고 있고요. 자, 양손 <laughs> 네, 네 분의 선수분들 다 비슷하네요. 네, 실력이 비슷하기 때문에 지금 보는 재미가 또 있을 겁니다. 자, 사색의 zealot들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자, 김하영 선수 이거 two zealot 뭐 하는 건가요? 입구 막고 있나요? 같이 싸워줘야죠, 이거. 구경하는 건가요? 자, 지금 게이트웨이 하나 더 올려주면서 포토 캐논으로 네, 조금 더 입구를 단단하게 해주고 있는 김하영 선수입니다. 자, 김기웅 선수 안 질리나요? 계속해서 김하영 선수 때려주고 있습니다. 자, 배호성 선수는 어, 배호성 선수가 생각보다 테크가 빠릅니다. 테크가 빠르고 조금 더 빠른 다크 나오면은 충분히 흔들 수 있거든요.
빠른 다크 나왔습니까?
자, 지금 장한동 선수 앞마당을 먹고 있고요.
음료수랑 사왔어.
어, 대박.
아, 이거 촬영.
들어, 아, 마, 말씀하셔, 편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뭐야?
중계 중입니다.
네, 마이크까지 달고 지금 방송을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김기웅 선수하고 장한동 선수는 후반을 바라보는 플레이.
이쪽으로 찍어주세요.
지금까지 몇 번의 <laughs> 몇 번의 경기를 해봤지만은
아, 내 뒤에 고정장치가 있다!
문만 닫아줘, 문만.
초반 싸움에는 그 물량을 잘 뽑는 팀은 데몬팀이거든요.
생방 중이에요?
아, 생방 아니고.
생방은 아니에요. 녹화 방송인데, 그런데 이쪽 김기웅 씨와 그리고 장한동 선수는 앞마당을 빠르게 가져가는 플레이를 잘해요.
편집해서
멀티나.
후반이 좋죠?
그쵸. 후반이 좋죠. 자, 지금 배호성 선수 빠른 다크 좋습니다. 지금 뭐
어, 백화호 맨날 빠른 다크하네, 이제.
지금 요런 거 포토캐논 하나 정도는
배웠나봐.
저 아까 저한테 리콜도 했어요.
그냥,
어?
아까 저한테 리콜도 했어요.
그냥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리콜을 했다고?
응.
졌어?
자, 양 선수 모두 다 지금 센터에서 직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어,
자, 이거 같이 싸워줘야 됩니다. 배우, 배호성 선수 이거 같이 싸워줘야 돼요. 이거는 빼줘야 되고, 김하영 선수 zealot이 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요. 최대한 피해 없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zealot 양이 많지가 않습니다.
많다. 많은 거 아니야?
데몬팀이요.
그니까.
네, 데몬팀이 물량이 별로 없고 지금 네, 김기웅 선수와 장한동 선수의 물량이 생각보다 많네요.
대원들이.
뚫릴 것 같아.
어, 많아. 어. 우리 싸우면 안 돼.
자, 지금은 김하영 선수, 배호성 선수 지금 싸워주면 안 됩니다. 물량 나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줘야 되고, 근데 장한동 선수가 지금 앞마당을 가져가면서도 물량이 잘 나오네요. 지금 그래도 아, 배호성 선수 미네랄 지금 <laughs> 팔백이 찍히고 있고, 네.
이제 뽑아야 돼. 다크 뽑는다고.
<laughs> 이거 물량 적금, 적금, 적금 프로토스거든요.
다크 나왔어, 다크.
잠깐 나왔다, 다크.
자, 다크 셔틀을 뽑든지 아니면은 요렇게 어, 포토캐논 하나 있는 거는 무시하면서 들어가지고, 네, probe 많이 사냥해줘야 되거든요.
몰래 가야지. 아, 안에 거,
자, 앞마당까지 돌려주고 있는 장한동 선수고요.
앞마당 깨줘야지.
자, 배호성 선수의 다크가 큰 피해를 주지 않는 이상은 조금, 예,
시영이 형이 안
요즘 배호성, 배호성 선수가 다크 드랍을 아주 재미들였어.
데몬팀이 불리하지 않나 싶어요. 아, 재미를, 재미를 좀 많이 봤나봐요.
아니, 누구한테 배웠어.
아, 배웠어요?
가져, 가져갈까요?
자, 김하영 선수 센터를 지나가고 있고요. 만나네요. 자, 컨트롤 싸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와, zealot 엄청 많아.
지금 배호성 선수가 많은 것 같은데, 아, 배호성이래.
장한동.
김하영 선수가 많은 것 같은데.
<laughs> 배호성이네.
자, 어, 지금 좋습니다. 타이밍 좋아요.
어, 좋아, 좋아.
지금, 지금 좋습니다.
어, 이거, 이거 갔다, 이거 갔다.
이거 넥서스 일 점 사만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설마. 이걸 이거?
자, 배호성의 다크, 배호성의 다크. 자, 썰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거 반응할 수 있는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본진 다 털릴 때까지만 해도 몰라요. 왜냐하면 집중은 여기 돼 있거든요.
아니, 그보다 배호성, 배호성 데몬 지금 돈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아, 그쵸. 지금 접근, 접근입니다. 지금 요번에, 어, 일꾼 전면이죠.
이거 다 죽었어. 전멸, 전멸. 일꾼 전멸.
그렇죠. 이런 거 지금 앞마당 신경 쓰느라고 못 보거든요.
진짜 전멸이야?
이거 누구야?
여러분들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거 누구야?
기웅이 형.
지금 퀄리티가 그렇게 높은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장면들은 수두룩하게 나올 겁니다.
지금 만약에 이제 넥서스를 확인하는 순간 어떻게 될까?
그렇죠. 좌절이죠. 죄송하지만 아 씨발 나오죠 이거.
왜 말해?
아, 좆됐다.
지금 다크 두 마리가, 예?
내꾸, 내꾸!
자, 지금 십육 킬과 오 킬, 총 이십일 킬을 했거든요.
저거.
넥서스 부셔집니다. 이거 뒤늦게
저거 왔어.
와, 떴어.
입장하지만은 제가 봤을 때 거의 영웅 다크예요, 이거는.
저거 왔어.
이거 다시 태우고 다 나가면 진짜 대박이다.
그죠? 태우고 나가도 되는데 이거 태우고 나가도 돼요.
태우고 나가면, 태우고
아, 왜 돌아, 왜 돌아. 태워.
자, 자, 이거
나가면,
태워, 나가자, 나가자.
태우고 나가고, 자, 지금 뭐 없어요.
태우고 나가면 대박이다.
지금 장한동 선수도 방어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배호성의 다크 또 여섯 시로 내려갑니다.
와, 와,
자,
누가 이거?
배호성의 다크.
지금 옵저버가 있지만은 방어가 그렇게 출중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장한동 선수가 흔들리기 시작해요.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배호성 선수
자,
아, 반응했어, 반응했어.
다크.
일꾼은 빠르게 빼주고 있고 다시 넥서스를 부셔주는 플레이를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nexus observer는 금방 오고 있고요. 요런 거 probe 한 마리나 이렇게 가스 캐는 친구들만 잡아줘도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여기 포토 캐논이 있기 때문에 어, 반응 좋습니다. 지금
와,
어.
다크 컨트롤 하느라고 천이백이 넘어가고 있고, 어, 리버 잡힙니다.
와, reaver, reaver, reaver.
이거 리버 잡혀요. Scarab 없나요? 중국산 리버죠, 이 정도면은. 아, zealot 한 방에.
아, 배호성 데몬.
어, 잘했어, 잘했어.
지금 열일했습니다. 열일했어요. 지금 엄청나게 가난한 상황이고,
와.
셋이 가자.
지금 그 다크가 영웅 다크였어요, 거의.
오, 다크.
지금 배호성 선수 이 적금 들어놓은 천오백 원으로 지금, 예, 물량 그냥 수두룩 뽑아가지고 여섯 시만 밀어줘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화호가 이런 거라도?
자, 장한동 선수 리버까지 태워서 지금 배호성 선수한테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백화호한테 가야겠다. 막을 수 있을까? 못 막을 것 같은데?
자, 이건 충분히 막습니다. 이거 리버가 큰 활약을 주지 않는 이상 충분히 막을 것 같고, 자, 이거 반응해줘야 되거든요.
다크도 있으니까.
자, 배호성의, 아, 장한동의 리버. 자, 지금 앞마당에, <laughs> 자, 뭐, 이거 뭔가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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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넥서스 위치 뭐죠? 지금, 지금 한 반평 정도 더 내려갔어야 되는데, 지금. 자, 눈의 반응, 이거 dragoon으로 다 먹어줘요. 이거 반응 안 해주나요?
아!
반응 안 해, 반응했어요, 반응했어요, 이거 반응했어요. 어, 장한동의 리버! 장한동의 리버! 자, 중국산 리버!
와!
자, Scarab!
아!
리버! 아, 장한동의 리버! 장한동의 리버, 어떡합니까? 중국산 리버예요.
지, 지르셨네. 지산 이르셔.
예, 지산 이르셔.
오, 백화호 영웅이야.
자, 배호성 선수 지금 거의 사신급으로 다크를 쓰고 있거든요.
속임 봤는데?
오영종의 플레이였어요, 거의.
뚫을 것 같은데?
자, 셋이 가자고 배호성 선수. 좋습니다. 자, 앞마당까지 가져가고 있고요. 자, 김하영 선수.
누가, 아, 세 시를 어떻게 가? 백, 배호성 데몬이 세 시인데.
할 수 있지.
그 잘못 말한 거죠.
아홉 시 가자는 얘기.
<laughs> 예, 아홉 시, 여덟 시 가자는
아홉
세 시, 세 시를 지금, 아홉 시를 세 시라 그런 거야?
얘기를. 그쵸.
어.
근데 지금 김하영 선수 찰떡같이 알아듣고, <laughs> 예, 찰떡같이 알아듣고 같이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졸라 잘하.
예.
뚫어, 뚫어, 뚫다!
자, 뚫습니다. 이거 거의 zealot 대전이에요.
프로 뚫어.
자, 스업까지 되어 있고요. 자, 추가 zealot을 보내보지만은 아직 장한동 선수 스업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
어, 다크까지.
자, 다크 좋습니다. 역시 배호성은 다크죠.
저거, 저거.
자, 빨간 색깔 프로토스, 예, 빛납니다. 지금 dragoon까지 조합이 생각보다 괜찮고, 이거는 올라가지 말고 앞마당 넥서스만 깨줘도 괜찮거든요.
와, 와, 올라가면 끝이다.
자, zealot들, 자, zealot들은 밑에서 언덕을 막아줘야 되고, dragoon들 올라가면서 최대한, 최대한 싸움을 잘해줘야 되는데 역시 신경 안 쓰고 있죠.
이거 털었어, 털었어.
자, 그래도 지금 어택, 어택 땅만 해도 지금 충분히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털었어. 그래도 털었어, 특히.
자, 김하영의 zealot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고요.
자, 자,
아, 데몬팀 좋거든요,
다크, 다크 컷.
아, 다크.
지금. 저희가 계속 중계를 하면서 신은 공평하다. 데몬들이, 네, 계속 지면서.
아, 근데 또 왔다. 옵저버 있다, 옵저버 있다.
에, 아저씨 좀 <laughs> 옆에서
이 정도면 거의 투엠 이야기였는데?
<laughs> 거의, 예.
어, 털었어, 털었어, 털었어.
<laughs> 거의, 거의 장기 드는데 옆에서 훈수 두는 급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지지지지지지. 자, 장한동 선수 뭐하죠? 아, 물량이 없습니다. 장한동 선수. 이분도 오늘 정신 못 차려요. 천이백 원.
적금 들었어.
적금 들었고.
어, 계속 못하는데?
자, 배호성 선수 지금 앞마당 위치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은 굉장히, 어, 이거 뭐야.
여기다 포토만. 한마당.
아, 살아있는 포토캐논.
아, 이렇게 움직이지.
이거 배호성 선수가 잘하는 플레이거든요. 아, 여기다 pylon 하나만 더 지어놨어도 이런 플레이는 안 나왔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아, 아무것도 깨, 아무것도 못 깨.
예, 조금 아쉬워요.
왜냐면 저걸 보면, 아, pylon을 깨는데?
어! 예, 김현민 데몬이 말하는 순간부터 이제 pylon을 깨기 시작하네요.
내 말을 들었나봐.
예, 들리나 봅니다. 자, 거의 엘리트 수준의 김기웅 선수. 자, 필라테스 한 만큼 좀 유연하게 대처를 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대처가. 그 다크에 털린 게 너무 아쉬워요. 다크 두 마리에 거의 본진이 날아간 거거든요. 자, 장한동 선수는 이제서야 게이트를 올려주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장한동 선수 지금 빠르게, 어! 이, 아까 셔틀 여기가 아직까지 살아있었네요. 전 또, 또 게릴라가 온 줄 알았습니다. 자,
와, 포토 짓고 있어.
자, 병력 중앙, 같이 중앙으로 가자고. 그쵸. 스타는 중앙입니다. 이 대 이는. 스킨은 센터 포지션이고요. 좋습니다. 아, 요런 플레이 좋아요. 게이트웨이 계속해서 늘려주고 있는 김하영 선수고요. 김하영 선수는 지금 묵직하게 계속해서 병력을 뽑아주고 있고요. 배호성 선수는 게릴라를 펼쳐주면서 지금 상대방을 흔드는 플레이.
뭐야, 뭐야, probe 다 어디 갔어?
지금 리버에게 당한 것 같은데 probe 피해는 그렇게까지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옵저버 잡혔고요. 자, 지금 물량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막을 수 있을까요? 어, high templar까지 나와 보지만은 지금 이 대 일 상황 굉장히, 예, 어렵습니다.
어려워.
자, 옵저버 뭐 얘기하나요? 소담송화 하는 거죠, 거의. 네.
깨알 홍보인데? 깨알 같다, 진짜.
아, 그렇죠. <laughs> 자, 게이트웨이, 사 게이트웨이.
너 받았어?
와.
자, 춘천 맛집 소담송화.
짱찌 김영호 맥주 드실래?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짱찌도 맥주 하나 갖다 줄까?
감사합니다. 어, 그럼 감사하죠. 자, 진출하는 배호성 선수.
이거 무슨 맥주야?
아, 장한동 선수죠.
형, 이거 무슨 맥주야? 그거 에스쿠도 실버?
응. 아, 알코올 없는 걸걸?
에스쿠도 실버.
맞나?
알코올이 없어요, 형?
설마.
아닐걸?
자, 배호성 선수 미네랄 멀티까지 가져가고 있고요. 자, 뭐가 없나 이렇게. 아, 이거 김기웅 선수의 probe 지금 사백 원 있거든요. 지금 사백 원 있습니다.
몰래?
김기웅 선수, 예,
몰래 멀지?
아, 이거 어떻게 막아?
사백 원 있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막아?
나갈 수가 없네.
제가 봤을 때 거의 삼팔선 뚫는 거랑 비슷한 수준이거든요. 요거 어떻게 해야 되죠? 생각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장한동 선수에게 저기 병력 좀 잡아봐봐 할 것 같은데,
중앙 밀자.
중앙 밀자. 지금 중앙을 <laughs> 잡고 있는데 중앙을 밀자고 하는 배호성 선수.
어디로 밀자는 거야?
제가 봤을 때 여기 뭐 밀자고 하는 거 아닐까요? 자, 진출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컨트롤 한번 봐야겠죠?
이걸, 이거는 얄짤 없이 졌어. 지는 싸움이야.
와!
아, 하이템플러 사이오닉 스톰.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이거 싸움 잘하는 장한동 선수들거든요, 지금.
아!
오, 잡았다.
어?
오!
생각보다 싸움 너무 많이 했는데,
와!
오! 아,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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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그런데 이 대일 상황이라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psionic storm 잘 지졌거든요. 자, 아, 물량에서 압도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너무 다크!
지금 장한동 선수가 업그레이드가 좋긴 하지만은 굉장히 아쉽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지금 공업이 이 업인가요?
몇 업이야?
네, 이 업이고요.
이어.
예, 방어가 이 업이네요.
방어 이어. 저 가운데 뭐야?
와, 공업.
기마트, 기마트 선수들 가지고.
자, 아, dragoon 한 마리에게 써주는.
김하영 선수 당연히 영영업.
자, 아까 이
내